정말 엄청난 점수가 나온 거예요. 안녕하세요, 한대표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떤 시간이냐면요, 라이젠 파이브 사 세대 루시엔 씨피유를 장착한 모든 노트북들 중에서 판매량 일 위 노트북을 리뷰하는 시간입니다. 에이서 아스파이어 테라포입니다. 자세한 모델명은 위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냥 테라포라고 많이 부릅니다. 이미 유명한 아이고요. 루시엔 씨피유 다나와 일 위 노트북입니다. 제 채널에서 언박싱도 진행을 했고요. 판매량도 엄청났던 아이입니다. 리뷰 많이 기다리셨죠? 이 노트북이 판매량 일 위일 수밖에 없는 이유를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격입니다. 팔 기가 램에 에스에스디 이백오십육 기가 기준으로 가격이 육십이만 구천 원이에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 가격이냐면요, 십오 점 육 인치 중에서 제일 가격이 쌉니다.
와우.
뜨레기 티엠 패널을 다룬 노트북들을 제외하고요. 두 번째로는요, 체감 속도가 정말 빨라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제가 여러 종류의 노트북들에 윈도우 설치도 하고 세팅도 하고 많이 하잖아요. 그 중에서 그 세팅하는 노트북들 중에서는 이 에이서 테라포보다 사양이 높은 노트북들도 많이 있어요. 그런데 테라포가 윈도우 설치 속도도 정말 제일 빠르고요. 윈도우 업데이트 속도도 제일 빨라요. 뭔가 윈도우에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노트북을 사용하시다 보면 이런 게 있어요. 아, 성능은 좋은데 생각보다 좀 느리네. 하지만 반대로 아, 얘는 성능 대비 체감 속도가 굉장히 빠르네, 이제 이런 케이스가 있는데 테라포는 후자 중에서도 일 위입니다. 진짜 저한테 구매 신청을 하셔가지고 사용을 해보세요. 정말 빠를 겁니다. 인터넷 서핑 속도나 그리고 윈도우 부팅 속도, 그리고 무거운 데이터를 처리하는 그 순간순간에 팬이 윙 하고 돌면서 가속하는 처리 속도 등이 매우 탁월해요. 오천오백 유 씨피유를 다룬 모든 노트북들 중에서 성능은 얘가 제일 만족도가 높습니다.
와우.
가격 대비요. 제가 언박싱한 영상을 이 위에 띄워드릴 테니까요. 클릭하셔서 보시고 이 영상을 감상하시면 더욱 재밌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스펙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오 점 육 인치고요. 색상은 블랙과 실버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블랙이에요. 실버도 이쁩니다. 씨피유는 라이젠 파이브 오천오백 유이고요. 육 코어 십이 스레드입니다. 참고로 인텔 십일 세대 일일삼오 지 세븐이 사 코어 팔 스레드거든요. 압도적으로 라이젠이 좋죠. 램은 삼천이백 메가헤르츠 팔 기가가 기본 장착되어 있고요. 에스에스디는 이오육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와이파이 식스의 블루투스 파이브이고요. 유선랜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는요, 아이피에스의 에프에이치디 해상도를 갖고 있고요. 이백오십 니트 밝기에 엔티에스씨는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노트북 두께는요, 십칠 점 구오 밀리미터로 얇은 편이고요. 무게는 일 점 칠 킬로그램입니다. 무게도 십오 인치 치고는 가벼운 편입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리뷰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 프로그램이 에이서 케어 센터라는 프로그램이고요. 에이서에서 만든 노트북 관리 프로그램인데 굉장히 깔끔해요. 이렇게 시스템을 한눈에 볼 수 있고요. 어, 한번 클릭을 해 볼게요. 자, 그러면 지금 이 노트북이 어떤 하드웨어로 구성되어 있는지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check up을 누르면 뭐 배터리 상태 좋음, 뭐 메모리 상태 좋음 이런 식으로 상태 체크도 해줍니다. 어, 여기 보시면 노트북을 사용하시다가 점점
오에스가 느려질 수 있잖아요.
예, 그럴 때 뭐 클릭 한 번으로 좀 빠르게 해줄 수 있는 기능들도 있습니다. 여기 정크 파일 삭제라든가 디스크 클리너 이런 것들이 은근히 편리해요. 그리고 노트북의 최신 업데이트 유무도 한 번에 이렇게 체크를 해주고요. 백업 시점을 설정하고 백업을 지원을 합니다. 근데 이게 에이서 자체 프로그램은 아니고요. 윈도우랑 연결이 돼 있어 가지고 윈도우 백업이에요. 윈도우에서 백업을 찾아 들어갈 수도 있지만 그러면 불편하니까 에이서 케어 센터로 윈도우 백업을 바로 찾아 들어갈 수 있게끔 해 놓은 겁니다. 에이서 퀵 액세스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어, 간단한 설정들을 할 수 있어요. 화면 설정, 뭐 전원 꺼짐, 유에스비 충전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데 여기 보시면 시스템 사용 모드라고 해가지고 뭐 성능 모드, 무음 모드, 일반 모드 이렇게 세 가지 모드를 조절할 수 있고요. 오늘 저는 테스트를 할 때 당연히 성능 모드로 할 거예요. 성능 모드로 하게 되면 팬 소리가 좀 크게 납니다. 어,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일반 모드로 쓰시고요. 게임하실 때는 성능 모드, 그리고 조용한 곳에서 사용하실 때는 무음 모드를 사용하시면 되시는데요. 단축키로도 있어요. 간단하게 function 키를 누른 다음에 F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네, 이게 무음 모드고요. 이게 일반, 이게 성능 모드입니다. Function F키로 직관적으로 빠르게 모드를 바꿀 수 있는데요. 제가 무음 모드를 실제 사용해 봤는데 와, 그냥 팬이 안 돌아요. 독서실에 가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리뷰를 시작할 텐데요. 어, 오늘 저는 램을 이 노트북의 최대치인 이십사 기가로 해놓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시네벤치 버전 알 이십삼으로 씨피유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여러분 보시면 multi-core가요 육천육백이십칠 점이 나왔습니다. 이거보다 하나 전 세대인 같은 라인인 사천오백유가요 multi-core가 오천팔백 점 정도가 나왔으니까요. 전 세대에 비해서 팔백 점 정도가 올라간 거예요. 약 십오 퍼센트 향상이 되었어요. 오, 대단한 향상이에요. 여기 싱글 코어를 보시면 천백사십오 점이죠. 전 세대가 천백사십 점대가 나왔기 때문에 싱글 코어는 큰 발전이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가격에 이 씨피유의 성능은 완전 해자죠. 씨피유 테스트를 할 때 온도 테스트도 같이 진행을 해 봤는데요. 최고 팔십육 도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팔십육 도면 음, 뭐 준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천오백 유의 내장 그래픽 성능을 테스트하는 쓰리디 마크를 돌렸고요.
지금 보시면 타임스파이가요 천삼백사십팔 점이 나왔고요. 파스가 천오백오십팔 점이 나왔습니다. 와, 인텔 내장 그래픽 카드는 싹 다 상대가 안 되네요. 인텔 십일 세대 내장 그래픽 따위로 비교하지 않겠습니다. 파스로 예를 들면요, 제가 구십구만 원에 팔고 있는 엘지 사천오백 유 천삼백사십칠 점이 나왔고요. 팔십구만 원에 현재 팔고 있는 한성 언더케이지가 천사백십이 점이 나왔습니다. 근데 게임 성능이 좋았거든요. 보시면 천오백오십팔 점입니다. 얼마나 게임 성능이 잘 나올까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게임을 테스트 해볼 텐데요. 카트, 카스, 메이플 다 풀옵이니까 실행을 하지 않겠습니다. 롤도 풀옵인데요. 인기게임 일 위니까요. 롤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롤입니다. 지금 옵션 보시면 매우 높음, 해상도 일구이공에 일공팔공 풀옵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 지금 보세요. 에프피에스 이백이십육입니다. 연습 모드긴 한데요. 이게 얼마나 높은 에프피에스냐면요, 한성이나 엘지에서 저번에 연습 모드에서 백오십 프레임 정도 나왔어요. 그러니까 차이가 지금 엄청나게 많이 나고 있는 거거든요. 실제 게임에서도 풀옵을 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고요. 모니터 이십칠 인치에 주사율 백사십사 이상으로, 그리고 큐에이치디 이상 연결하시고 플레이하셔도 풀옵 가능하십니다. 오버워치를 틀었고요. 해상도는 일구이공에 일공팔공이고요. 그래픽 품질은 자 보시면 높음입니다. 그러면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오버워치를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프레임이요, 칠십구 프레임, 칠십사 프레임, 칠십이 프레임, 그리고 칠십육 프레임, 팔십 프레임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게 정말 대단한 게요, 어, 한성이나 엘지는 높음에서 육십에서 칠십 프레임 정도 나왔거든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칠십에서 팔십 프레임 왔다 갔다 해요. 그러니까 무려 십 프레임 이상 높은 거예요. 이 교전 중에서도 뭐 전혀, 어, 끊기거나 이런 모습은 없습니다. 네, 이 노트북으로는 높음으로 플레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피파 온라인 포를 틀었고요. 어, 여기 옵션 보시면 해상도 일구이공에 일공팔공, 그래픽 품질 높음입니다. 풀옵입니다. 바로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네, 피파 온라인을 시작했고요. 와, 그래픽 품질 좋네요. 와, 지금 육십 프레임으로 고정돼 있어요. 즉 풀옵이라는 소리죠. 아, 이거 골 넣을 수 있었는데 풀옵으로 너무 원활하게 잘 돌아가는데요. 그쵸? 색감이 진하고 좋네요. 어, 일단 피파는 아주 무리 없이 풀옵으로 잘 돌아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로아를 틀었고요.
설정은 하루 놨습니다. 워낙 고사양 게임이라서요. 근데 진짜 놀라운 게 있어요. 이게 씨피유 내장 그래픽으로 제가 삼십 프레임 이상 넘어본 걸 못 봤거든요. 무려 사십사 프레임입니다. 이 정도면 그냥 로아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끊김이나 느려짐 현상 같은 게 전혀 없습니다. 어, 이거 진짜 강력 추천인데요. 어, 이렇게 인원들이 많이 나오는데도 전혀 끊김이나 이런 게 없죠. 그쵸? 네, 내장 그래픽으로 로아 플레이 가능합니다. 배그를 틀었습니다. 그래픽 옵션을 보시면 일구이공에 일공팔공인데요. 일단 전반적인 그래픽 품질은 매우 낮음으로 했습니다. 제일 낮은 걸로 했고요. 이 렌더링 크기를 제가 이렇게 백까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렌더링 크기가 백 정도는 돼야 그래픽 품질이 매우 낮음이어도 그래픽이 굉장히 좋아 보이거든요. 자, 그러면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배그를 시작했고요. 오십삼 프레임, 오십이 프레임, 오십오 프레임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와, 진짜 잘 나오네요. 육십만 원대로 배그할 수 있는 노트북 좀 추천해 주세요 라고 예전에 말했으면 어, 그런 노트북 없습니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겠지만 지금은 이렇게 잘 돌아가는 노트북이 있습니다. 제가 렌더링 크기도 올려놨기 때문에 그래픽이 정말 좋지 않습니까? 사십 프레임대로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 어, 이 정도면 진짜 훌륭합니다. 제가 유튜브로 포케이 에이치디알 화질의 영상을 틀을 거고요. 사운드는 백으로 해놨습니다. 최대 크기로 해놨어요. 에이서 트루 하모니의 음질을 같이 들으면서 영상까지 같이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훌륭해요. 그러니까 이 음질이요, 뭔가 풍부하고 빵빵하고 이런 건 없어요. 하지만 절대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수준의 음질이고요. 밝기가 이백오십 니트잖아요. 그러니까 삼백 니트보다는 당연히 이제 안 밝아요. 근데 삼백 니트는 노트북이 밝은 거고요. 그렇다고 이백오십 니트가 어두운 건 아닙니다. 그러면 이백오십 니트가 어느 정도냐면, 여러분들 그 사무실에 모니터 있죠? 쓰시는 모니터. 그게 이백이십 니트에서 이백오십 니트입니다. 그러니까 아, 뭔가 모니터가 되게 어두워요 라고 하신다면 사무실에서 쓰고 계신 그 모니터도 어둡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삼백 니트가 밝은 거지 이백오십 니트가 어두운 편은 아닙니다. 이 가격에 네, 삼백 니트는 불가능하죠. 이렇게 리뷰를 마쳤는데요. 정리해드리면요, 유선 랜 지원으로 빠른 인터넷 속도를 보장하고요. 와이파이 식스 장착에 최신 라이젠 파이브 오천오백 유 덕분에 배그까지도 원활하게 돌리는 그래픽 성능을 갖고 있고요. 일 점 칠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와 십칠 밀리미터대의 두께로 휴대성과 디자인을 다 잡았습니다.
불과 삼 개월 전만 해도 오천오백 유가 처음 나왔을 때 이 정도 스펙의 노트북 가격이요 팔십만 원대였어요. 삼 개월 만에 이십만 원이 내려갔습니다. 구매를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번에도 영상의 노트북을 풀 세팅으로 준비했습니다. 윈도우 십 프로가 설치되어 있고요. 램은 십육 기가가 세팅되어 있는데요. 이십사 기가로 요청하셔도 됩니다. 저는 램 이십사 기가를 추천드립니다. 노트북은 데스크탑과 달리 사용자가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부분이 매우 한정적인데요. 램이 제일 성능을 높이는데 좋습니다. 한번 구매를 하시면 오 년 이상 사용하실 텐데 한번 사실 때 풀 세팅으로 사시는 게 좋습니다. 이 노트북은 최대 이십사 기가 램까지 지원을 합니다. 오늘 테스트 역시 이십사 기가로 진행을 했고요. 에스에스디는 오백 기가로 업그레이드를 했고요. 일 테라를 요청하셔도 됩니다. 드라이버 설정과 에이서 전용 프로그램, 성능 최적화까지 다 해드릴 테니 받으셔서 전원만 키세요. 거치대 등 관련 제품 역시 메일 주시면 안내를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요, 십육 기가 램, 오백 기가 에스에스디 기준으로 배송비 포함해서 팔십삼만 원입니다. 가격 참 좋죠? 구매를 원하시면 더보기와 댓글 최상단에 신청 이메일을 적어 드릴 테니까요. 에이서 테라포 노트북 신청이라는 제목으로 내용에는 성함과 전화번호를 포함하여 기재해서 신청해 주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번 영상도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